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장 설레는 거. 에어컨도 나오네. 와, 엄청 시원하다. 진짜 일본 간다.
Sun is shining, sky so blue. Feel the ocean, just me and you. Sandy beaches, waves so high. Summer love, let's touch the sky.
도착했습니다.
In the summer heat, feel the rhythm, move your feet. Sun and sand, so sweet. Summer days can't be beat. Palm trees swaying, breeze so light. Party all day, dance all night. Feel the sunshine, feel the glow. Summer vibes, just let it flow. Dance, dance in the summer heat.
체크인을 무사히 했습니다. 이렇게 키도 주셨고 되게 친절하게 영어랑 일본어를 섞어가면서 대화를 했습니다. 아주 쏙 들어갑니다. 이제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마음이 좀 한결 놓이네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 4층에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콜라를 시켰습니다. 장어가 엄청 부드러워요. 양념이 짜지도 않고 잘 됐어요. 여기가 왜 이렇게 시원한지 봤는데 이게 에어컨이에요. 여기서 바람이 나와요.
꿀을 여기다가 넣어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감자튀김이 양이 많아요. 지금 시부야역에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와, 사람 장난 아니다. 스카이트리가 호텔이랑 되게 가까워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바람개비가 엄청 이뻐요. 제 유튜브를 저만 본다고 생각했는데 은근 봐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100명 이상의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와, 여기 지하철 밑에인데 다리 밑에인데 엄청 시원하네요. 이 그늘이랑 햇빛이랑 온도 차이가 달라요. 와, 진짜 시원합니다. 여기가 도쿄 스카이트리에서 가장 높은 지점이라고 합니다. 450m.
호텔 근처에 초밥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아까 오면서 봤거든요. 바로 여기입니다. 계란 방금 한 개 먹었는데 진짜 달고 완전 맛있어요. 이거는 소유 라멘이라고 합니다. 도쿄에 3일 동안 있다 보니까 느꼈던 거는 화장실 있잖아요. 그 손 씻는 세면대 있죠. 그게 다 자동이에요. 지금까지 지하철, 쇼핑몰, 식당 한 번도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올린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그 자동이 계속 이렇게 손 씻다 보면 끊기잖아요. 이게 불편했는데 적응이 되니까 그 센서 위치가 이제 분석이 돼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손 올리더라고요. 공원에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밤에도 이쁜 도쿄 스카이트리.
Seven dawn, when the world's asleep. Morning.